약간 고상한 원피스 찾으시면 언니들 요런 거 추천드려요. 요 라인 언니들 잘 안 보이지만 요렇게 절개되어 있는 거는 언니들 옆면에서 봤을 때 요 가슴 옆면 있죠. 여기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주머니 있고 잔잔하게 떨어지는데 핑크하고 보라색이에요. 왜 핑크하고 보라냐? 이렇게 목선에 언니들 핑크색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상상하나 꽃 자체들이 언니들 굉장히 핑크핑크하게 떨어지고 소매 라인이랑 밑에 라인, 목선 라인, 라인 자체 언니 얘네는 핑크로 떨어뜨리고 요건 언니들 은은하게 또 은근한 보라색 느낌이 들어요. 목선에도 보라색, 소매 끝에도 보라색, 맨 밑에 끝단이 있죠 언니. 거기도 보라색. 이렇게 보면은 두 가지 컬러예요. 보라색하고 핑크하고 약간 명화 같은 느낌 있죠? 굉장히 고상한 느낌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58이에요. 총장 언니들 117이에요. 117. 이렇게 언니들 핑크하고 보라 컬러인데 입었을 때 언니들 기장감 언니들 종아리 느낌 있죠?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 굉장히 편하게 떨어져요. 뒤에 언니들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어요. 입고 벗기 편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단추는 언니들 두 개로 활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뒤에가 단추예요. 활동하시기 되게 좋고 일단 언니들 보시면은 소매 라인 있죠. 여기에도 언니들 소매 이렇게 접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도 언니들 이렇게 절개감이 들어가 있어요. 다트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고리 스타일처럼 접었다 폈다 하게끔 여기 자체적으로 언니들 라인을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굉장히 넉넉하게 여름 거일수록 더 넉넉하게 나와요. 여기 언니들 땀에 달라붙으면 찢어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가슴 단면에 여유를 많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핑크 칼라, 보라색 칼라. 보라색 굉장히 언니들 은은한 색이에요. 보라색, 핑크 칼라. 이 칼라감이 둘 중에 보라색이 조금 더 은은한 칼라고 핑크 칼라가 조금 더 짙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두 가지예요. 보라색은 굉장히 은은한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똑같이 절개 부분도 있고 허리 라인도 위에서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단추로 되어 있잖아요. 활동하시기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칼라감 두 가지 칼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